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림책 읽는 여우콩이에요. 여러분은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알아서 열심히 하는 편인가요? 아니면 누군가가 내 일을 해주면 좋겠다고 기대하면서 내버려두는 편인가요? 오늘은 열심히 일하지 않고 남의 물건을 가져와서 살아가려 하는 잭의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 속으로 붕덩! 잭과 콩나무. 지은이 영국 전래동화. 영국의 어느 마을에 잭이라는 소년이 홀어머니와 가난하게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예, 잭. 젖소에서 우유가 나오지 않는구나. 어머니, 젖소가 너무 늙어서 그래요. 큰일이구나. 앞으로 우유를 짤 수 없으면 무엇을 시장에 내다 파니? 지금까지 우유를 팔아 빵을 사왔는데. 어머니는 큰 걱정이 아닐 수 없었어요. 한 마리밖에 남지 않은 젖소가 쓸모없게 된다면 살아갈 길이 막막했기 때문이에요. 잭, 할 수 없다. 늙은 젖소를 팔아 씨앗을 사서 농사를 짓자. 다음 날 잭은 젖소를 끌고 시장으로 갔어요. 어디쯤 갔을까? 길가에 웬 할아버지가 앉아있다가 잭이 그 앞을 지나려 하자 말을 걸어왔어요. 예, 어디를 그렇게 부지런히 가니?
젖소를 팔러 가는 길이에요.
그렇구나. 그럼 이 콩과 그 젖소를 바꾸면 어떻겠니?
네? 겨우 콩 한 알과 젖소를 바꿔요?
그래, 이 콩은 신기한 콩이란다. 이 콩을 심으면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무슨 좋은 일인데요?
그건 심어보면 알 거야. 잭은 호기심이 생겼어요.
좋아요. 바꾸겠어요.
잭은 젖소를 콩과 바꾸어 집으로 돌아왔어요. 잭, 벌써 돌아오니?
어머니, 시장까지 갈 필요가 없었어요. 중간에서 콩 한 알과 바꾸었어요.
뭐? 콩 한 알과 바꾸었다고?
네, 신기한 콩이래요.
어머니는 어이가 없었어요. 에이, 이 바보 같으니라고. 어머니는 화가 나서 콩을 창 밖으로 던졌어요. 다음 날이었어요.
어? 저게 뭐야?
잭은 깜짝 놀랐어요. 창밖에는 어제까지만 해도 없었던 커다란 콩나무가 서 있었어요.
신기하다. 그 할아버지 말이 맞았어. 이 콩나무는 틀림없이 나에게 좋은 일을 만들어줄 거야.
잭은 신이 났어요. 그리고 구름 위로 치솟은 콩나무를 쳐다보면서 그 끝이 어디에 닿아 있는지 궁금했어요.
콩나무를 타고 올라가 볼까? 어쩌면 이 콩나무는 하늘에 닿아 있을지 몰라.
잭이 콩나무를 타고 올라가 구름 위로 나섰을 때였어요.
아니, 이런 곳에 성이 있다니.
우와, 놀라워. 잭의 눈앞에 거대한 성이 우뚝 솟아 있었어요.
저 성에는 누가 살까? 아마 굉장한 사람이 살고 있겠지?
이런 생각을 하며 잭은 조심스럽게 성으로 다가갔어요. 성 앞에 이르러 잭은 잠시 망설이다가 문을 두드렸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얼마 뒤에 문이 열리며 몸집이 커다란 할머니가 나타났어요. 누구예요?
할머니, 제 이름은 잭이에요.
어떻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니?
콩나무를 타고 올라왔어요.
콩나무?
네.
요술을 부리는 콩나무구나.
네, 맞아요.
할머니는 이상한 듯 잭을 바라보았어요.
그런데 할머니, 먹을 것 좀 주세요. 여기까지 오느라고 배가 고파졌어요.
그래, 들어오너라. 잭은 할머니를 따라 성 안으로 들어갔어요. 할머니는 잭을 부엌으로 데리고 가서 식탁 위에 맛있는 음식을 내놓았지요. 어서 먹어라. 배가 많이 고픈 것 같구나. 잭은 음식을 허겁지겁 먹기 시작했어요. 그때 쿵쿵 하는 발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러자 할머니는 잭에게 서둘러 말했어요. 잭, 여기 이 벽난로 안으로 빨리 숨어라.
잭이 몸을 숨기자마자 문이 왈칵 열렸어요.
할멈, 배가 고프니 먹을 것을 가져와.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잭이 벽난로 안에 숨어 가만히 내다보니 식탁 앞에 웬 무시무시한 사나이가 앉아 있었어요.
아니, 저건 괴물이잖아.
잭은 소름이 끼쳤어요. 그 괴물은 머리에 뿔까지 나 있었어요.
할멈, 어디서 맛있는 사람 냄새가 나는데? 사람이 숨어 있나?
그, 그, 그건 어젯밤에 먹은 사람의 냄새일 거예요.
그런가?
잭은 벽난로 안에서 부들부들 떨었어요. 음식을 다 먹은 괴물은 커다란 돈자루를 식탁 위에 올려놓고는 주르르 쏟았어요.
자, 돈이나 세어볼까? 하나, 둘, 셋.
잭이 벽난로 안에서 다시 살짝 내다보니 괴물은 졸면서 금화를 세고 있었어요.
아, 졸려. 음식을 많이 먹었더니 아우, 졸려.
그러더니 괴물은 그대로 잠이 들어버렸어요.
옳지, 이때다. 지금 도망을 가야겠구나.
잭은 벽난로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식탁 위에 있는 돈자루를 보았지요.
잘됐다. 이것만 있으면 젖소가 없어도 돼.
잭은 돈자루를 둘러매고 급히 성을 빠져나왔어요.
빨리 돌아가자. 우물쭈물하다가 괴물이 잠을 깨면 큰일이야.
콩나물을 타고 다시 집으로 돌아온 잭은 큰 소리로 어머니를 불렀어요.
어머니, 어머니, 이 금화 좀 보세요.
잭, 어딜 갔다 오는 거니?
어머니, 이 금화를 보시라니까요.
아니, 이게 웬 금화야? 잭은 콩나물을 타고 올라갔던 이야기를 어머니께 해드렸어요. 그럼 남의 것을 가져온 것 아니니?
아니에요, 어머니. 이 금화는 사람의 것이 아니라 괴물의 것이에요.
잭은 그날부터 아무 일도 하지 않았어요.
이제 나는 일을 할 필요가 없어. 괴물에게서 가져온 금화로 얼마든지 빵을 살 수 있으니까.
그러나 잭의 생각은 잘못된 것이었어요. 얼마 뒤에 금화는 다 없어지고 말았지요.
이상하다. 그렇게 많던 금화를 벌써 다 썼나?
잭은 다시 콩나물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기로 했어요.
좋은 일이 있을지도 몰라. 다시 괴물의 성으로 가보자.
구름 위로 올라간 잭은 괴물의 성으로 찾아갔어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배가 고파서 또 왔어요.
오, 그래. 어서 들어오너라. 친절한 할머니는 잭을 성 안으로 데리고 들어가 맛있는 빵을 주었어요.
할머니, 고맙습니다.
그래, 어서 먹어라. 그런데 잭, 지난번에 돈자루를 가져간 게 너냐?
아, 아니에요.
잭은 거짓말을 했어요. 그때 쿵쿵 하는 발소리가 났어요. 잭, 어서 숨어라. 괴물이 돌아온다. 잭이 재빨리 벽난로 안에 숨자 괴물이 곧바로 들어왔어요.
할멈, 이것이 무엇인 줄 알아?
닭 아니에요.
닭은 닭이지만 보통 닭이 아니야. 금달걀을 낳는 닭이야.
금달걀을 낳는 닭이라는 말에 잭은 귀가 번쩍 뜨였어요.
뭐? 금달걀을 낳는 닭? 세상에 그런 닭도 다 있었나?
잭은 벽난로 안에서 밖을 내다보았어요. 괴물이 식탁 위에 닭을 들여다보면서 말을 하고 있었지요.
자, 귀여운 닭아, 금달걀을 낳아라.
그러자 닭은 정말로 번쩍번쩍 빛나는 금달걀을 낳았어요.
<laughs> 할멈, 보았지?
세상에, 정말 금달걀이네요.
그럼 금달걀이고 말고.
괴물은 아주 만족한 듯 큰 소리로 떠들었어요. 얼마 뒤 잭이 다시 밖을 엿보니 괴물은 잠이 들어 있었어요.
이 틈에 몰래 빠져나가자.
잭은 벽난로에서 살금살금 걸어 나왔어요. 부엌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옳지, 저 금달걀을 낳는 닭을 가지고 가야지.
잭은 닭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어머니, 금화보다도 더 좋은 것을 가져왔어요.
잭, 이건 닭이잖니?
네, 금달걀을 낳는 닭이에요.
잭은 자랑스럽게 어머니 앞에서 닭에게 말했어요.
귀여운 닭아, 금달걀을 낳아라.
그러자 닭은 정말 번쩍번쩍 빛나는 금달걀을 낳았어요.
그러나 잭의 어머니는 기뻐하지 않았어요. 잭, 이거는 내 닭이 아니니까 돌려주고 오렴. 그리고 일을 해서 살아갈 생각을 하렴.
싫어요. 편안히 살 수 있는데 왜 힘들게 일을 해요?
잭은 어머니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그런 어느 날 닭이 죽었어요.
일을 어쩌지? 닭이 죽을 줄은 몰랐네.
잭은 앞으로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몰랐어요.
할 수 없다. 콩나물을 타고 올라가 친절한 할머니를 만나보자.
잭은 다시 콩나물을 타고 성으로 갔어요. 그리고 괴물이 오는 바람에 또 벽난로 안에 숨었지요. 그러나 전처럼 무섭지는 않았어요. 괴물은 큰 소리로 할머니를 불렀어요.
할멈, 술을 가져와. 돈자루도 금달걀을 낳는 닭도 다 잃어버리고 이제 나는 이 하프밖에는 가진 게 없어.
할머니는 괴물에게 술을 갖다 주었어요. 괴물은 술을 들이켜대며 하프에게 말했지요.
하프야, 음악을 들려다오.
그러자 하프에서는 아름다운 음악이 저절로 흘러나왔어요. 이 광경을 엿본 잭은 생각했지요.
저 하프는 틀림없이 비싼 물건일 거야. 괴물이 잠들면 가지고 가야지.
하프 소리를 듣던 괴물은 곧 잠이 들었어요.
자, 이제 나가서 저 하프를 가지고 도망가자.
잭이 식탁 위에 하프를 든 순간이었어요.
주인님, 도둑이에요.
갑자기 하프에서 사람의 말소리가 들리는 것이었어요.
뭐? 도둑?
괴물은 눈을 번쩍 떴어요.
거기 서거라, 도둑놈아! 네 놈이 내 돈자루와 금달걀을 낳는 닭을 훔쳐갔지?
나보고 도둑이라고요? 당신이야말로 그 물건들을 모두 훔쳐온 도둑이 아닌가요?
잭은 있는 힘을 다해 도망치며 말했어요. 괴물은 몹시 화가 났어요.
이 꼬마야, 잡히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괴물은 뒤뚱거리며 잭을 쫓아왔어요. 마침내 잭은 콩나무가 있는 곳까지 왔지요.
콩나물을 타고 쏜살같이 내려가기만 하면 우리 집이야. 빨리 내려가자.
잭은 날쌔게 콩나물을 타고 밑으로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이 꼬마야, 나라고 콩나물을 못할 것 같아?
잭이 콩나물을 타고 내려오자 괴물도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저 괴물이 우리 집까지 쫓아올 모양이구나. 큰일 났네.
잭은 더 빨리 몸을 움직였어요. 저 아래 마을이 보이고 잭의 집이 보였어요.
조금만 더 내려가면 돼. 힘을 내자.
마침내 잭은 집에 도착했어요.
어머니, 어머니, 빨리 도끼를 주세요.
잭, 어딜 갔다 오니? 도끼는 또 뭘 하려고? 잭은 어머니에게 설명할 겨를이 없었어요. 집 안으로 달려들어가 도끼를 가지고 나온 잭은 콩나물을 찢기 시작했어요.
어머니, 괴물이 쫓아오고 있어요. 괴물이 내려오기 전에 콩나물을 넘어뜨려야 돼요.
잭은 있는 힘을 다해 도끼를 휘둘렀어요. 밑동이 찍혀나가면서 콩나무가 흔들렸지요. 콩나무가 흔들리자 괴물이 놀라 소리쳤어요.
누가 콩나물을 흔드는 거야? 나 떨어지겠어.
괴물은 아래를 내려다보았어요. 잭이 콩나무를 도끼로 찍고 있었지요.
꼬마야, 그만둬. 그만두지 못해?
잭은 괴물이 소리에 아랑곳 없이 콩나물을 찍어댔어요.
꼬마야, 위험해. 살려줘.
나를 잡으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하고서는 살려달라고? 흥!
드디어 콩나무의 밑동이 끊어지면서 괴물이 땅으로 떨어졌어요. 잭이 가까이 가보니 괴물은 이미 숨이 끊어졌어요.
어휴, 이제 살았다. 큰일 날 뻔했구나.
어머니는 괴물의 죽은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잭, 이게 어찌 된 일이니?
하프를 가져오다가 괴물한테 들켰어요.
잭, 이런 무서운 일이 또 일어나선 안 돼. 앞으로는 열심히 일을 해서 살도록 하자.
네, 어머니. 열심히 일을 하겠어요.
그날부터 잭은 밭에 나가 일을 했어요. 잭의 옆에서는 항상 하프가 아름다운 음악 소리를 냈지요.
음악을 들으며 일을 하니까 즐겁구나.
이제 잭은 열심히 일을 하며 살아가기로 결심했지요. 어느 날 잭에 대한 이야기를 성안의 공주님이 들었어요. 잭이란 분은 어떤 분일까? 하프 소리를 들으며 일하시는 그분은 멋진 분일 거야. 공주님은 용기를 내어 잭을 찾아왔어요.
아, 공주님, 어서 오세요.
잭은 밭에서 일을 하다가 공주님을 맞았어요. 하프 소리를 들려주세요, 잭.
네, 그러지요. 이 하프 소리는 일을 하면서 들으면 더욱 아름다워요.
하프에서는 아름다운 음악이 흘러나왔어요. 정말 아름다워요. 하프 소리를 들으러 내일 또 오겠어요.
네, 얼마든지 오세요.
공주님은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하프 소리를 들으러 잭을 찾아왔어요.
하프야, 예쁜 우리 공주님에게 아름다운 음악을 들려드리렴.
하프에서는 엊그저께보다도 더 아름다운 음악이 흘러나왔어요. 음악을 들으며 잭은 일을 계속했지요. 아, 저 아름다운 하프 소리, 그리고 저 훌륭한 잭의 모습. 공주님은 잭을 사랑하게 되었어요. 잭도 공주님의 착한 마음씨에 끌려 공주님을 사랑하고 있었어요. 그 뒤 두 사람은 결혼을 하고 잭은 얼마 있다가 훌륭한 임금님이 되었어요. 오늘의 이야기 잘 들었나요? 이 이야기에 나오는 잭이 젖소와 콩알 하나와 바꾼 것은 과연 잘한 것일까요? 만약 여러분이 이런 상황을 겪는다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그 이유와 그렇게 선택했을 때의 결과는 어떻게 달라질 것 같은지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여우콩은 이만 안녕!